네, 보신 것처럼 개발과 교통 관련 공약은 낸 입장에서는 다 이유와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외부에서 바라보는 시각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총선 출마자들은 개발이나 교통 공약을 놓지 못하는 건지, 그리고 실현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지를 전문가 모시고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최창렬 용인대 특임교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네. 네, 저희가 이십이 대 총선의 당선자들의 공약을 모두 분석을 해봤는데요.
음.
그 결과 거의 모든 후보가 그리고 거의 모든 당선자가 교통이나 개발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구체적인 예산 마련 방안을 함께 제시한 후보는 많지 않았다는 건데요. 이게 왜 그런 거라고 보십니까, 교수님?
이게 뭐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에요. 공약이라는 게 뭐 선거 때마다 무수히 쏟아지는 건데, 어, 그리고 이제 공약도 후보 간에 그 차별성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지역의 문제라는 게 되게 나와 있거든요.
예.
아, 그리고 어떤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역의 숙원 사업도 있고, 또 그렇지 않고 이제 새롭게 이제 필요성이 대두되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후보들이 이게 어떤 그 지역에 어떤 것이 필요한가 그런 것들에 대한 연구를 면밀히 못하는 것 같아요. 시간이 붙이는 것 같고, 그동안 뭐 공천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치적인 여러 그 일정에 쫓기다 보니까 정말 이 지역에 무엇이 필요한가 이런 것들이 잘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골로 나오는 게 건설 공약, 음. 교통 공약 이런 것들이거든요. 개발 공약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도로도 그렇고. 근데 이게 이제 주로 구호성, 그 선심성 공약이 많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쫓기고 또 그럴 만한 여러 가지 그 인력도 부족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어떤 이 재원 마련, 재원 조달 계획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소홀한 면이 분명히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공약이 많이 쏟아지는데 유권자들도 별로 이제 공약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갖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희가 분석을 해봤는데 서울 당선인들이 제시한 어떤 교통, 개발 공약을 실제로 만약에 실현을 했을 때 필요한 예산이 천문학적인 수준입니다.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게 모든 공약이 실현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시각도 있거든요.
음.
교수님은 좀 어떻게 실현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실현 가능하다고 보기 어렵죠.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에 서울시 이제 그 선거구에 다 출마한 후보들의 공약을 다 아, 실현하려면 그 돈이 우리나라 예산과 맞먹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건 불가능한 얘기죠. 서울의 그 각 지역마다 그렇게 예산을 투입할 재원도 당연히 없는 것이고, 아마 후보들도 그걸 모를 리 없을 겁니다.
네.
아, 그러나 일단 뭐 그런 공약을 안 내세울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또 그런 공약들이 지자체라든지 예산 당국과 어떤 이제 협의를 거쳐서 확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나왔던 것들 재탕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그 이제 종목이 뻔한 게 나와요. 그, 그래서 이 우선 실현 가능성이 떨어지면서 예산 재원 계획은 없고, 제가 어떤 자료를 찾아보니까 경제정의 실천민주연합 경실련 거기서 자료를 조사한 거 보니까 사월달 조사 자료인데 어, 이걸 다 할 수 있는 게 삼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재원을 이제 마련한 그 후보들이 말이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그 일단 유권자들도 후보들이 내세우는 공약 자체에 대한 불신이 있어요. 잘 쳐다보려 하지 않고. 집안에 홍보물이 올 거 하잖아요. 오잖아요. 선거 홍보물이 오는데 홍보물을 잘 이렇게 꽂-, 꽂이 따져보기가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거 어차피 다, 어, 빌공짜 공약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불신이 아주 팽배한 상황이라서 향후 뭐 이거 제가 볼 때 잘 고쳐지기 어려울 것 같아요. 공약을 좀 뭔가 면밀하게 하고 재원 조달 계획을 분명히 해야 되는데 이게 이걸 하려면 이제 시민단체나 이런 데서 감시를 해가지고 어, 공약을 너무 이제 허황되게 낸 후보들에 대해서 뭐 지적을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 몰라도 그게 잘 안 되는 한 저는 이런 관행은 별로 좀 개선되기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네. 그 사실 또 교수님이시기도 하지만 정치평론가이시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오랫동안 정치평론을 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공약들을 접하셨을 것 같은데 어, 그 공약들 중에 좀 이런 거는 좀 터무니없다 하는 어떤 도시 개발이나 교통 공약 조심스럽지만 좀 있으시면 답변해 주십시오.
전 요즘 특히 와서 이제 하나의 추세로 느껴지는 게 그 철도, 도로, 지하화 이게 언제부턴가 여당도 그렇고 야당도 그렇고 하나의 그 유행처럼 됐어요.
예.
근데 지하를 하려면 돈이 훨씬 더 많이 들어요. 어, 과거에도 이제 철도 같은 거 어, 이제 그 지하로 매설해야 된다 이런 유, 주, 주장을 유권자들이 많이 합니다. 아, 그 지역의 주민들께서. 그건 오래됐어요. 벌써 최근의 문제만은 아닌데 요즘 와서 더 이제 극심해진 것 같거든요. 그게 훨씬 돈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철도 도로 얘기 나오면 일단 지하화한다 이런 얘기들인데 후보들은 일단 공약을 내세우긴 합니다만 그게 실현될 수가 있나요? 그게? 그래서 일단 지방자치단체와도 협의해야 되지만 국토교통부와도 협의할 사항이 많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한 면밀한 그 검토나 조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최소한도 도로 건설이나 교통이나 이런 것들이 제일 많은데 이제 토목사업에 관련된 게 많은 거죠. 이런 부분들은 주민들의 교통 편의와 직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보다도 분명하게 그 이제 재원 조달 계획은 물론이고 그 도로나 철도가 건설되거나 지하화될 때 물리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 주민들에게 그런 것도 면밀히 같이 검토를 해야 돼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한 검토가 전혀 없다. 아, 그렇게 보입니다. 예.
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뭐 교통이나 건설 사업은 국회의원 혼자서 풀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음.
이게 뭐 경전철 사업 같은 것도 수년째 또 공약으로만 제시가 되는 사업이기도 한데요.
음.
어, 공약 실현을 막는 요인이 있을까요? 있다면 좀 뭐라고 보십니까?
결국 돈 문제죠. 돈 문제고, 어, 이 어느 지역에 필요한 게 또 전체적으로 볼 때는 다른 지역에 영향을 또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다른 지역과의 연계도 같이 고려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그 지역에 많은 이제 그 교육 공약도 그렇고 개발 공약도 그렇고 뭐 복지 공약도 그렇고 워낙 많잖아요. 안전에 관련된 공약도 있을 것이고.
네.
근데 그런 것들이 그 지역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바로 연계, 다 지역이 다 이렇게 연계되고 접촉돼 있잖아요. 붙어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도 같이 고려를 해야 돼요. 근데 일단 그럴 여유들이 없죠. 후보들이 빨리 당선되는 게 우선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그 면밀한 검토가 없다 보니까 이게 거의 그야말로 아까 제가 구호성, 선심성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우후죽순격으로. 그리고 의뢰 그냥 보면은 뭐 지티엑스 연장한다, 뭐 우리 동네 어느 역에 유치한다 이런 얘기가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각자가 사는 지역이 아니더라도 어디 차 타고 이동하다 보면 그런 현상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공해처럼 어, 되고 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약을 글쎄 이건 제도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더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공약을 만약에 정말 실현 가능성이 없는 공약을 낼 때 그게 뭐 몇 퍼센트 이상이면 뭐 주민들이 뭐 소환한다든지 뭐 이런 제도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선거 끝나고 얘기만 있다가 또 나중에 가면 다시 또 사 년 후에 또 지방선거 때는 앞으로 이 년 있으면 또 지방선거거든요.
네.
그런 게 또 되풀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지방선거에 나온 후보자들이 내세운 공약을 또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들이 또 재탕하고, 또 대선 때는 그냥 또 전체 대선은 뭐 이제 양대 정당 몇 개 정당이 하는 거니까 그런 공약 그냥 추려서 그냥 발표하고 이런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공약에 대한 이런 중요성 이런 것들이 좀 어, 정치인들도 그렇고 우리 유권자들도 면밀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공약을 함부로 내걸거나 실현 가능성이 없는 공약을 자꾸 이렇게 재원 조달 계획 없이 하는 후보자들에 대한 심판이랄까 이런 것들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없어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유권자와 이건 예산 당국도 그렇고 후보자들도 그렇고 같이 노력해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십이 대 총선 당선자들이 내놓았던 개발 그리고 교통 공약에 대해 전문가와 함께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비티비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비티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